둘. 이 양아치 보소 이거. <laughs> 이거 유튜브각 만들려고 <laughs> 양아치를 했나?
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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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?
아니야. 아니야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일곱.
아, 못하겠어.
야!
아, 못하겠어.
<laughs> 이게 뭔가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?
좀 처지지?
어, 처지는 게 있어.
하나, 다섯. 어?
다섯 개.
아, 다섯 개 하려고 한 거야, 원래?
어, 무게 더 올릴 거니까.
뭔가 급하게 그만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어, 무게 올릴 거니까.
착각한단 말이야. 약하네.
아, 다섯 개.
올려. 비디오 안 쓰면 되잖아.
어?
비디오 안 쓰면 되잖아. 편하게. 안 써야지.
기적이 뭐라? 야, 그걸 왜 이렇게.
오케이. 하나. 가자! 어우!
아우, 야, 이거, 이건 아닌 것 같아.
넷! 말린다.
그치? 아,
예?
아,
나도 근데 아까 엄청 말리지 않았어?
아.
나는 아니야, 아니야, 빼지 마.
다시 좀 빼줄게.
작은 거에다 끼자 그냥. <laughs> 못하겠어. 나 실패할 수도 있어.
십 원짜리 끼자 그럼. 여기. 잠깐만. 이거 육십이잖아. 야, 사기꾼이야. 야, 왜 이거 안 넣어?
꼈어.
야, 이거 봐라. 야, 와, 어.
아, 너무 차였어.
<laughs>
아, 진짜. 어이가 없네.
이 사기꾼을 봐라. 어? 할 수 있어?
세 개, 세 개, 세 개. 세 개 하자, 세 개.
왜 세 개야? <laughs> 알았어, 세 개, 세 개. 세 개, 세 개.
아, 세 개, 세 개.
알았어, 세 개. 세 개. 아까 다섯 개 실패했으니까.
지금 들기도 힘들다고.
오케이, 세 개, 세 개. 자, 우리 욕심 부리지 말자. <laughs> 오 대 오 대.
아니야. 어, 날씨가.
오 대 오 대. 하나,
레디! 됐다. 하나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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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! 둘!
아, 세, 세 개는 좀 이따 힘을 아껴야 돼서
아. 아,
잠깐 꺼둬.
아니, 싫어.
<laughs> 잠깐만 꺼둬.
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.
이거 안 될 것 같아. 꺼줘.
레디!
잠깐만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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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됐다! 됐다, 됐다. 아!
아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.
아우, 다행이다.
하나, 다섯. 독하다, 독해. 오늘 여기서 끝일 수도 있어. <laughs>
땅 일 센티미터. 눌러. <laughs> 도전 안 해? 끝?
아, 안 돼. 아니, 날씨 안 좋은 게 어딨어. 나는 날씨도 모르는데. <laughs>
아니야, 내가 이미 우산을 들고 들어오신 건 넌 알았어.